안녕하세요, 남자의 책상입니다. 오늘은 맥키의 씨알 파이브 비티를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 맥키의 공식 수입사인 디지털 하이테크사에서 리뷰를 해줄 수 없겠냐고 의뢰를 주셔서 리뷰용으로 제품을 제공받았습니다. 제가 살면서 협찬이라는 걸 처음 받아봤는데 뭔가 리뷰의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약사항이 있으면 안 하려고 했는데 씨알 시리즈의 신제품 라인업만 소개하는 내용만 넣어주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솔직하게 해도 된다고 하길래 그런 문제없겠다 생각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크기는 높이 이십육 센티미터, 폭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깊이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 인치급 우퍼를 사용한 스피커가 대부분 이 정도 크기인데 평소 스피커에 관심 없던 분들에게는 크기에 대한 부담으로 큰 결심이 필요한, 책상에서 사용하기에는 슬슬 부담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사이즈입니다. 즉 책상 위에 오 인치 이상의 스피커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 저 사람은 오디오에 관심이 좀 많은 사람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얼추 맞습니다. 인클로저는 시트지로 마감했는데 이게 나뭇결 무늬라고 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싸구려 비닐이라고 하기에도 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헤어라인이 들어간 검은색 시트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막 엄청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은 아니고 헤어라인이 매끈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 오염에는 강할 것 같습니다. 나름 실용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씨알 시리즈는 맥키의 모니터 스피커 제품군 중 엔트리 라인업입니다. 가장 작은 삼 점 오 인치 모델부터 가장 큰 팔 인치 모델까지 총 네 개가 있고 각각 블루투스가 있는 버전과 없는 버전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가격이 저렴한 일반 버전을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브우퍼도 따로 있네요. 참고로 씨알 시리즈보다 상위 라인업은 엠알, 그리고 최상위 라인업은 에이치알 시리즈입니다. 이 스피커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디자인일 텐데요. 평생 패션과는 담 쌓고 살아온 공대생이 패션에 관심이 생긴 지 일 년 뒤의 모습을 보는 느낌이랄까요? 굳이 이 원색 계열의 초록색을 꼭 넣어야만 했을까? 그것도 시각을 강타할 수밖에 없게 우퍼 주위에 링 모양으로 크게 넣어야만 했던 걸까? 이 초록색만 없었으면 나름 무난했을 텐데 왜 넣은 걸까라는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디자인입니다. 그래도 다행이라면 다행인 점은 상위 라인업인 엠알과 에이치알 시리즈의 디자인을 차용하면서 지난 이 세대 모델에 비해 크게 개선된 디자인이라는 점입니다. 패션에 관심 생긴 지 일 년 뒤의 모습이라고 평가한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지난 세대 모델이 거의 패션 테러 수준의 디자인이었다는 걸 생각해 본다면 그래도 장족의 발전이다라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결과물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이게 우리나라 감성하고 안 맞아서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닐까 싶은 게, 미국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십 대 학생 방에 있을 법한 색깔로 보이기도 합니다. 아메리칸 스타일, 미국 감성스럽다라고 할까요? mackie가 미국 회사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또 하나의 가능성은 게이밍 기어와의 조합을 염두에 두고 쨍한 초록색을 강조한 걸 수도 있겠네요. 흔히 게이밍이라는 이름이 붙은 제품들의 디자인을 보면 알록달록한 불빛이 막 번쩍번쩍하고 휘황찬란하잖아요. 그런 걸 좋아하는 사용자 취향에 맞춘 tone and manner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평범한 사용자 입장에서는 호불호가 크게 갈릴 법한 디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스피커 뒷면에는 입력단과 각종 스위치가 있습니다. 입력으로는 티알에스 밸런스 입력, 알씨에이 단자 입력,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가 있고 데스크탑 모드와 bookshelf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네요. 이 기능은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마스터 스피커의 좌우를 설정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네요. 마스터 스피커의 위치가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으로 고정된 스피커의 경우 콘센트와의 거리가 멀면 전원선을 길게 빼야 해서 미관상 보기 안 좋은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을 배려한 편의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티알에스나 알씨에이 단자는 그냥 좌우만 반대로 바꿔 끼워도 좌우가 변경되기 때문에 굳이 이런 스위치가 없어도 되긴 합니다. 따라서 좌우를 바꿔 끼울 수 없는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를 사용하는 유저 입장에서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면에는 볼륨 조절 노브와 헤드폰 단자, 톤 조절 노브가 있습니다. 톤 조절 노브가 이 스피커의 가장 큰 특징일 텐데요. 이것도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볼륨 조절 노브는 스피커의 전원 on off 기능도 겸하고 있는데요. 왼쪽으로 끝까지 돌리면 딸깍하면서 전원이 꺼집니다. 이런 식으로 노브 하나로 전원과 볼륨 조절을 겸하는 방식은 디자인이 간결해지는 대신 쓸 때마다 세팅했던 볼륨으로 다시 맞춰줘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죠. 따라서 사용 시 원하는 볼륨 크기를 항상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번거롭지만 전원을 끌 때 뒤편의 전원 스위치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피커에 전원을 넣으면 전면 로고가 흰색으로 깜빡이는데요. 기존에 소스 기기와 블루투스 pairing이 된 상태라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면서 불빛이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블루투스 연결 방법은 로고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불빛이 깜빡이는데 이때 연결할 기기에서 pairing을 해주면 됩니다. 참고로 이 스피커에는 입력 선택 스위치가 없기 때문에 유선 입력과 블루투스 입력의 소리가 동시에 재생됩니다. 측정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소리 크기는 일 미터 거리에서 팔십 데시벨 에스피엘로 측정했고 이때 스피커의 볼륨 knob는 열한 시 방향 정도였습니다. 정면 외에도 삼십 도 정도 위에서 옆에서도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놓고 V자 톤 밸런스, 일명 fun sound 튜닝을 해놓은 스피커입니다. 작업자가 아닌 일반 consumer 시장을 노리고 만든 제품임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저음도 저음이지만 고음 쪽도 정말 많이 올려놨네요. 이 점 팔 킬로헤르츠 대역은 약간 올려놨지만 그 뒤에 오에서 육 킬로헤르츠 대역과 십 킬로헤르츠 이상 대역을 엄청 크게 boosting을 해놨습니다. 저음은 육십 헤르츠까지 내려간다고 보면 될 듯한데 삼십만 원 under의 오 인치급 스피커 치고는 무난한 재생 대역폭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삼십 도 위에서 측정한 값과 비교해보면 대략 이 점 팔 킬로헤르츠 부근에서 크로스오버를 설정한 것으로 보이는데 트위터와 우퍼의 위상차에 의한 것으로 보이는 디비 일 점 사 킬로헤르츠부터 넓게 발생하는 걸 보면 크로스오버 쪽 처리가 제대로 안 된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mackie 씨알 시리즈의 특징이 전면 톤 조절 knob죠. 경쟁사 제품에서도 흔치 않은 기능이고 마케팅에서도 이 부분을 전면에 내세우는 등 이 제품의 selling point이기도 한데요. knob 조절에 따라 톤 밸런스가 얼마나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플레이 모드로 끝까지 돌렸을 때입니다. 중립 상태와 비교했을 때 저음 쪽은 대략 사백 헤르츠부터 고음 쪽은 이 킬로헤르츠부터 shelving 이큐 형태로 이 디비가량 boosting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중립 상태에서조차 과격한 V자 튜닝인데 여기에다 이 디비를 추가로 뻥튀기 해주니 기압 들어간 쿵짝쿵짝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진짜 놀 때 틀라고 만든 모드이긴 하네요. 다음은 work 모드로 끝까지 돌렸을 때입니다.
당연하게도 플레이 모드와는 정반대로 중립 상태보다 저음 쪽은 대략 사백 헤르츠부터 고음 쪽은 이 킬로헤르츠부터 shelving 형태로 이 디비가량 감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음과 고음 쪽을 이 디비가량 감쇄시키긴 했지만 이 정도로는 진짜 작업자용 스피커처럼 전 대역의 주파수 응답이 평탄해지는 걸 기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애초에 에베레스트 같은 높은 boosting이라 산봉우리만 좀 평탄한 정도라고 생각해야겠네요. 즉, 고음과 저음이 확실히 줄어들긴 하지만 V자형 톤 밸런스 자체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국가일수록 사람들의 감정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자극적이고 리듬이 명징하게 들리는 V자 튜닝을 좋아하는 국민 정서가 있다고 하죠. 다혈질일수록 음악도 자극적으로 듣는다는 건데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로 이루어진 대한민국 소비자 취향을 겨냥한 튜닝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과학적인 근거나 출처는 없습니다. 제 뇌피셜이에요. 전면 톤 조절 knob와 함께 이 제품에 있는 특이한 기능이 로케이션 선택 스위치인데요. 책상에서 사용할지, bookshelf 형태로 거실 같은 곳에서 사용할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즉 근거리 청취와 원거리 청취 각각에 맞는 튜닝 혹은 세팅을 해놨다는 건데, 어떤 원리로 청취거리에 따른 튜닝을 한 것인지 수입사인 디지털 하이테크 측에 문의했으나 디지털 하이테크에서도 mackie 본사에서 기술적인 내용은 공개를 하지 않아 정확한 답변은 해줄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일단 주파수 응답 측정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톤 밸런스 knob를 중립에 놓고 데스크탑 모드와 bookshelf 모드를 비교한 결과인데요. 삼 킬로헤르츠를 기준으로 저역 쪽으로 내려갈수록 감쇄폭이 커져서 베이스 대역은 삼 디비 정도 감쇄가 되고, 고역 쪽은 올라갈수록 boosting 폭이 커져서 초고역 쪽은 이 디비 정도 boosting이 됩니다. 즉 데스크탑 모드에 비해 bookshelf 모드는 저역은 감쇄시키고 고역은 boosting시킨 모드인데요. 청취 거리에 따라 왜 이렇게 다른 톤 밸런스를 적용했는지 mackie 본사에서 밝히지 않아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으나 제 나름대로 추측해보면 일반적으로 스피커를 멀리서 듣는 상황은 스피커를 거실에 설치한 경우죠. 그리고 거실에 설치하면 대부분 스피커를 벽에 바짝 붙여놓게 됩니다. 이렇게 스피커를 벽에 붙여놓게 되면 저음이 뒷벽에 반사되면서 스피커에서 나오는 저음과 합쳐져 증폭이 되는데, 이렇게 사용자가 이 스피커를 원거리에서 들을 때는 대부분 저음이 증폭된 상태로 청취할 것이라는 것을 전제로 이를 보증하기 위해 bookshelf 모드는 저역쪽을 낮춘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와는 반대로 고역쪽은 데스크탑 모드보다 부스트를 시켜놨는데요. 이는 고음의 좁은 지향각 특성을 고려한 세팅으로 보입니다. 소리는 고역쪽으로 갈수록 지향각이 좁아지고 반대로 저역으로 내려갈수록 지향각이 넓어지는 특성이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고음은 청취 위치가 정축에서 벗어날수록 소리 크기가 감쇄되어 들리게 된다는 겁니다. 흔히 스피커의 트위터를 귀 높이에 맞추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때문입니다. 이 스피커가 거실에 설치되었을 때 보통 테이블이나 선반 위에 놓여질 텐데 그 상황에서 청취자가 소파에 앉아 있을지 서 있을지 바닥에 누워 있을지 티비에 연결해서 들을지 스피커 틀어놓고 책을 볼지 주방에서 요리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맥키에서는 원거리 청취 시에는 듣는 사람이 스피커에서 비축에 있을 확률이 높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비축에서 감쇄하는 고음의 특성을 보정하기 위해 고음 쪽을 부스트 시켜 놓은 게 아닐까 하는 추측입니다. 즉 어디서나 고음이 잘 들리도록 해놓은 겁니다. 대신 비축이 아닌 정축에서 들으면 고음이 굉장히 쏘겠죠. 실제로 bookshelf 모드의 측면 측정치를 보면 고역적이 감쇄되어 소리 크기가 데스크탑 모드와 비슷한 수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마이크를 스피커에서 일 미터 거리에서 정축이 되도록 배치했고 스피커의 볼륨 노브는 열 시, 그리고 이때 소리 크기는 대략 구십오에서 구십육 디비 정도였습니다. 최대한 실제 느낌을 담아보려고 했으나 어쨌든 유튜브 처음인 만큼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Ever I saw you. 신성한 그들 사랑하리 시가 될 그 노래들을.
우리 같이 있으면 청춘 영화야. 열두 시 반 어느덧 떠날 시간이야.
전반적인 감상평을 하자면 저음 머신인 척하는 고음 머신입니다. 일단 상당히 강조된 V자형 톤 밸런스이다 보니 처음 들었을 때 쿵짝쿵짝 굉장히 흥겨운데, 보통 이런 성향 스피커들의 첫인상이 흥겨움에서 끝나고 더 나아가지 못하는 데 비해 맥키 씨알 파이브는 쿵짝쿵짝한데 소리까지 선명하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안 들리던 소리들이 귀에 확 꽂히기 때문인데요. 이 스피커가 오에서 육 킬로헤르츠 고역을 크게 올려놨는데요. 이 대역을 올려놓으면 악기들의 윤곽이 명료해지면서 소리들이 앞쪽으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고음 성분이 많은 악기일수록 이런 경향이 커지게 되는데, 그래서 워크 모드로 해놓고 들어보면 가뜩이나 높게 올려놓은 고음에 비해 저음까지 줄어있으니 원래라면 구석에 가 있어야 할 하이햇이 막 여기저기 허공에서 튀어나와서 하이햇 소리만 엄청 튄다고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취향에 안 맞으면 음악이 약간 인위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또 고음역대를 너무 많이 올려놔서 그런지 여성 보컬이 harsh하다고도 하죠. 좀 거칠거칠하게 쇳소리 느낌으로 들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음의 선명도를 올리기 위해 고음을 인위적으로 너무 많이 올려놨다고 할까요? 포토샵에서 언샷 마스크 효과를 너무 강하게 준 것처럼 처음에는 선명해 보이지만 객체들 간의 윤곽이 자글자글하고 소리들의 표면이 거칩니다. 깔끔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런 특성들 때문인지 볼륨을 올릴수록 소리가 선명해지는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정리가 안 되고 혼란스럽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피커의 최대 단점은 이거 같습니다. 고음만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없다. 계속 듣다 보면 아, 고음 쪽만 좀 줄이고 싶은데 어떻게 줄이지? 이 생각이 계속 머리에 맴돌아요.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이큐가 전면에 tone control knob밖에 없는데 이게 고음하고 저음이 같이 조절되다 보니 고음 쪽만 조절할 수 없다는 게 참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꼭 단점만 있다고 할 수는 없는 게, 스피커나 음향에 관심 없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고음과 저음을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로 디테일하게 조절하는 것보다 즐기고 싶을 때는 플레이 모드로, 디테일하게 듣고 싶을 때는 워크 모드 쪽으로 돌리세요 라는 식으로 조절하는 게 더 직관적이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점의 연장선에서 보면 음향 쪽에 관심이 있거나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audiophile은 만족시키지 못하더라도 확실히 일반인 기준에서 큰 스피커를 샀을 때 기대하는 재미 하나만큼은 확실히 줄 수 있는 그런 사운드는 충분히 나와줍니다. 특히 넷플릭스로 영화 볼 때 플레이 모드로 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오 인치급에서 얼마나 가성비 좋은 제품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현 시점에서는 여러 스피커들을 사용해 보신 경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구매 요인이 크지 않아 보이지만 스피커에 별 관심 없는 일반인이 산다면 최소한 눈탱이 맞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겠다라는 게 종합적인 평가입니다. 디지털 하이테크 홈페이지에서 mackie의 라인업을 보는 김에 뭐뭐 파는지 궁금해서 제품군들을 둘러봤는데요. 사운드바 같은 것도 팔더라고요. 프로용 오디오 장비 브랜드에서 만드는 사운드바라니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크기도 거의 오십 센티미터로 굉장히 큰 편이니까 더 흥미가 가더라고요. 프리소너스도 그렇고 프로 장비 만드는 회사들이 요즘 consumer 쪽으로 진입을 많이 하려는 것 같은데 피씨용 사운드바까지 만들 정도면 꽤나 진심이란 얘기 같거든요. mackie가 이참에 아예 각 잡고 consumer 쪽 진출을 추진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프로용 오디오 브랜드에서 만드는 피씨 사운드바는 확실한 차별점이 될 듯하네요. 결론입니다. 레퍼런스적인 사운드의 스피커가 필요하다. 비추합니다. 모던한 데스크테리어에 어울리는 스피커가 필요하다. 비추합니다. 레퍼런스적인 사운드에 질렸다. 추천합니다. 아메리카 감성의 데스크테리어 혹은 책상이 게이밍 기어에 어울리는 스피커가 필요하다. 추천합니다. 적당한 비용으로 오 인치급 스피커를 맛보고 싶다. 추천합니다. 잘 모르겠고 영화도 음악도 그냥 빵빵하게 듣고 싶다. 추천합니다. 끝으로 mackie의 공식 수입사인 디지털 하이테크 측에서 감사하게도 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두 분을 추첨하여 mackie의 엠씨 백 헤드폰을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리뷰에 대한 의견이나 디지털 하이테크 측에 하고 싶은 얘기 등 그냥 하고 싶은 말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두 분께 헤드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 엄청 고가의 헤드폰은 아니니까 불우했던 성장 환경이나 어려워진 금전 상황은 안 적으셔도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 주 후 남자의 책상 채널 게시물 탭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